말고 그냥 말만 쿠. 암베사가 나오신다라. 이러면 딱 레넥톤을 할 때가 왔네요. 암베사 상대로 유용한 뼈한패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자, 케인 보였고요. 이건 빼야 됩니다. 어차피 얘한테 맞들고 걸어도 내가 손해이기 때문에 이거 빼야 돼요. 콩으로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 암베사가 숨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러면 가져야겠네요. 좋고요. 질러 먹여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풀 쓸게요. 그냥 마풀 못 잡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경험치 못 먹게 할게요. 앞으로 질러서. 이 경험치 못 먹었죠? 좋아요. 이러면 다이브 각도 볼 수 있고 킬각도 볼 수 있어요. 아, 이거 분노스택 살짝 아쉽네. 집 찍어야지 암베사야. 너 죽어. 그러다 슬로우 푸시 라인 쌓아서 라인 최대한 손해보게 하고. 이런 텔 타고 오겠지 얘도. 저는 제발 도방이랑 텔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계속 말려 죽이면 돼요. 그랬었고 이거는 좀 위험하긴 한데 최대한 빼볼게요. 이거 안 죽을만 하죠? 쭉 빼면. 그냥 오히려 싸울만한데? 케인 이번 한 번에 만족 절대 못할 거거든요. 와드 봐가지고. 와드 없네. 천천히 4렙 찍을 때 딜교만 해볼게요. 딜교 좋았죠? 그 이타만 피해보자. 잡았죠? 이러면 갔다. 좋아요. 라인을 다 밀만하죠? 박아놓으면 상대가 손해를 보니까 이러고 뺍시다. top은 끝났죠? 이러면 이 판은 발분이 좋아 보이네요. 뚜벅이, 원딜 뚜벅이라서 다 뺐다가 다시. 이제 많이 맞아도 템차 때문에 비교를 계속 이득을 보는 거죠. 그냥 잡으면 돼요. 너 스킬 쿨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나? 죽네. 근데 이런 이득이죠. 이거 제가 조금 못했다. 곧 유충이니까 유충 설계도 잘 해봐야겠죠. 지금 아직 유충은 좀 시간 있으니까 편하게도 되고. 혼란했다면 세게.
최대한 아까처럼 딜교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딜교가 좀 손해인 것 같아도 이득입니다. 그럼 또 다이브가 나오겠죠? 계속 이렇게 딜교를 계속 해줘야 돼요. 암베사 상대로. 얘가 스킬 하나만 빼도 엄청 약해진 챔프라 너 Q 뺐어? 좀 맞자 이런 느낌으로. 중요하다 생각해요. 자, 압박, 아 이거 실수했고요. 이렇게 분노로 함부로 빼면 상당히 압박감이 확실하게 줄어들어서 확실한 거 아니면 안 쓰는 게 좋죠. 피하고 이거는 그냥 케인 불러서 오히려 세게 할 거예요. 이거 2대1에도 이겨요. 네, 잡았죠? 풀 즉흥해서 이건 최대한 미니언 쪽으로 가서 피해 해주고요. 여기까지 합시다. 더 들어가면 케인이 궁이 있으니까. 발분이 나왔기 때문에 발분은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만 발분을 든 순간 미니언을 치면 옆에 미니언도 스플래시 데미지 있기 때문에 라인 관리가 어렵거든요. 그런 점에서 발분 뽑았을 때는 더 챔피언 딜교에 있어서 더 빡세게 타이트하게 해야 됩니다. 때려줘요. 공속도 늘어나서 발분 가면 이거는 포탑골드 좀 챙기겠습니다. 이건 쭉 뺄게요 그냥. 방 실수한 거라 제가 실수했어요. 제가 봅시다 한번. 자, 여기까지. 더 들어갈 필요 없어요. 마무리해줄 거예요, 녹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정신입니다. 더블 킬.
아, 나이스. 야, 지렸다.
적을
와우.
트리플 킬.
좋은데요? 여기서 뺄게요. 네. 가면 해시켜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제는 뭐 템 차이도 나고 스노 차이도 많이 나서 질 수가 없고.
전장의 지배자. 트리플 킬.
와, 바루스 봐라. 잘하네 얘가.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밀었고 이러면 더 할 거 없죠. 코어가 효율이 좋은 쇼진의 창을 올리고 그 3코어로 가는 게 좋겠죠. 때려봅시다.
오케이. 이거는 해줄 수는 없고 라인 먹으러 합시다. 미드를 녹턴이 막아주겠죠?
포탑 방패가
이거는 라인 합시다. 이거는 그냥 쓸게요. 확실하게. 자, 피하고 그냥 잡았죠. 이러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스킬을 아끼지 않는 게 좋아요. 스킬 같은 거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뭉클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이고, 잡나? 잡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하는 게 효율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텔 안 탈게요. 이제 타고
적을
최대한 텔 안 쓸 수 있는 건 안 쓰는 게 좋아서 이거 최대한 더블 늦게 쓸게요. 지금 보고 있으니까 라칸
처치했습니다.
빼볼래? 이거는 이 아꼈다. 잡았죠 이러면? 좋아요. 이 스택으로 잡은 거고 이건 분노 쌓았다가 들어가 볼게요. 지금 타면 이렇게 얘를 airborne 있고 따라가서 Q, W, 강화 W 마무리. 방금은 전령 띄우기를 잘 썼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도 물 타워를 박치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니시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잘 써야죠. 이러면 살짝 애매하고 천천히 합시다. 이제는 해도 될 것 같죠? 분노로 꽉 채웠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살짝 위험하다.
제압되었습니다.
따라갈 수 있나? 2, 1초? 잡았죠? 이러면?
뛰고 있습니다.
고.
더블 킬.
게임 질 수가 없습니다.
마음 학살 중입니다.
좋았다잉. 깔끔했죠, 이 판은 진짜로.